Mama called, course I said it's all good, yeah. 다 큰 척 이 얘기나 좀 꺼내줘
여기를 봐야 되거든요. 네, 여기 여기 요 렌즈를 보셔야 되거든요.
모르게 흘러나오는 한숨에
근데 제가 지금 결혼을 하고 하는 애거든요. 12월에.
감사합니다. 청구할게요.
I feel like flying away 가끔이라.
부산 가야 되나? 가야지. 가보자.
그래 일단 뭐 얘기해. 어차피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돼가지고.
또 부산 사람 또 남산 또 보고.
헉, 구름 짱 예쁘다.
아니 세 살 차이도 모른다니까.
아,
아니
야, 우리랑 여섯 살 차이야.
아 그러네.
야
국민학교 입학을 해가지고 초등학교 5학년 때인가 6학년 때
야, 우리 그때 세종에서 봤을 때는 언제야? 한 2년 됐어?
그거는 엄청 오래됐을걸?
23년 23년.
아, 그래. 재결합 기념으로 만났었다.
너는 국방부 갔을 때야.
맞아 23년.
어, 맞아, 맞아.
잘 나와?
5 하자 5 55 2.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
맛있어 보이네.
보섭이 손 너무 크게 나온다.
아 미안하다.
아니, 나랑 김보영.
와 진짜 화면상으로는 끼만 닮았다.
형.
군에 군에 그 보면 짧게 만났는데 결혼한 사람 많던데?
아 그래?
경조사회 보니까 와 1년 안에 결혼한 애들 많던데? 군에
야, 할 사람은 진짜 빨리 해.
야, 나 솔직히 1년은 사귀어봐야 그 사람에 대해서 알지 않나?
그래 사계절을 만나봐야지. 너네 <clears throat> 건강은 다 괜찮아?
갑자기?
아 형.
어, 나 장폐색 이거 한번 걸리고 나서
어?
어? 장폐색.
장폐색, 장폐색. 장에 가스가 차서 장 기능이 마비가 완전히 마비가 된 거야. 소화를 못 해.
어.
또 역류해 하면서 어, 어, 어.
그거 얘기 한번 하지 않냐 톡방에? 한 귀로 듣고 흘렸는데 그때.
그러니까 그냥 아파가지고 한 한 달 한두 달 고생했어. 최근이야 한 4월 3월?
왜 웃어? 아니 피자가 도, 돌아가지고.
나쁜 얘기하고 있는데 웃어? 옆에서?
아 왜 이렇게 이 형 얘기에 집중하고 싶지가 않지?
되게 마음 아픈 얘기하고 있는데.
근데 나 나름 슬퍼해가지고 우석이 형한테 얘기했어. 현서 형 장폐색 걸렸다고. 괜찮은 것 같은데?
슬퍼도 얘기했어. 약간 소문내듯이 얘기했어. 형, 형.
오빠는? 결혼하면 좋은 아빠 될 수 있을 것 같아?
나 금쪽이 보니까 자신이 없더라. 자신이 없어.
일종의 어 이게 자식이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숫자 대비 결과물이 진짜 복불복이잖아.
돌려 돌려 돌림판 아니야.
응. 야, 우리도 뭐 이렇게 뭐 부모님 뜻대로 뭐 또 부모님 뜻대로만 살아온 거 아니잖아.
진짜 막 내가 애지중지 엄청 신경 쓴 자식은 꼭 엇나가는 경우가 있고 내가 오히려 신경 안 쓸 자식이 막 잘 크더라.
응, 어.
그러는 경우가 좀 있더라.
쉽지 않아.
근데 요즘은 애기들 한 명씩밖에 안 놓으니까 너무 애한테 되게 혼내는 것도 절대 안 되고.
큰일 나는 줄 알아.
근데 내가 봤는데 좀 성공하는 자식은 아빠가 무관심이야. 그렇지 않아?
맞아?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지금 나랑 김보경 눈빛 뭐?
뭐라고? 아빠가 무관심하다고?
뭐라고?
아니야?
야, 빨리 해.
아니야?
다 찍히고 있어.
이건 송경섭의 발언입니다. 제작진의 의견과는 무관합니다.
산업부 박한서 박한서 장폐색
네, 의견과 무관합니다.
뭐야?
그래, 오빠, 오빠.
산업부 긱스였습니다 방금 전에.
백스
아, 아
축구 선수 아니야?
신규 형 백스를 모르는구나.
오피셜 미싱유. 알아 알아 알아.
야 근데 이번 연애 프로그램에서 뽀뽀하는 게 나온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내가 많고 많은 연애 프로그램을 보지만
근데 뽀뽀를 한 번 하는 게 아니야.
계속해.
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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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계속.
개많이 해 진짜.
근데 걔네 지금 형, 형커야? 형커 형커야지.
형부 아니라도 형부라고 해야지.
아닐 것 같아. 아닐 것 같아.
아.
이거 편집하기 좋겠다. 대화 주제별로 뭐 육아, 육아 얘기 중, 뭐 난솔 얘기 중 해가지고
대부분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보고 얘기해, 여기 보고.
야, 야, 이거 찍어야
아
여기 보고 얘기해.
되는데. 야, 이걸 찍어야 되는데.
빨리 빨리 여기 보고 좋다고 해 빨리.
이걸 찍어야
아예 지금 지금 좋잖아.
편집할 거지?
난 눈물이 없거든. F인데. 너희 눈물 많냐?
어, 나 눈물 많아.
아 그래?
나는 싸울 때 억울하면 눈물 나. 슬퍼서가 아니고 이 상황이 억울하면 화나면 눈물 나.
맞아 화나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커서 눈물을 흘리는 건 없지.
뭐 영상 보면서 안 울어?
꽁꽁 보면서 나 오열, 오열.
뽀꼬 무조건 울어.
뽀뽀모가 뭐야?
나 완전 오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왜?
그니까.
그러니까 슬픈 이야기에 눈물 막.
어,
예능 있어 예능.
그냥 막
어,
형 울어?
엄마 얘기 나오면
어, 어, 막.
형도 형, 이 형도 눈물 없어.
야, 엄마.
나보다 얘가 더 없어.
나 뭐 영화 보고 운 적 한 번도 없어.
이 형 태어났을 때 운 게 처음이야. 그 처음이 마지막이야. 어. 진짜 없.
구경이 구경이나 해야지 한 번 더 울고.
아 근데 안 울었을걸?
울었어.
아 울었어 울었어.
아 맞아. 알았어.
울었어. 백호야.
결론이 중요한 거지.
니네가 결혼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아,
결혼 결혼 너무 축복해.
나도
너네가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만나는 거야.
그래 뭔가 뿌듯해 너네 결혼한 게. 그지? 우리가 시작을 봤잖아? 끝도 보고.
진짜 우리가 시작을 봤지.
시간 빠르다 근데.
걔 똑같은 거?
나중에 한 몇 년 뒤에 보면 다 애 아빠 돼 있는 거 아니야? 애 아빠 애 엄마 돼 있는 거 아니야?
어?
이러고 종환이 형이 더 많이 먼저 할 수도 있어.
근데 하나 먼저 해라.
그러니까 애는 다른 얘기야.
그럴 수도 있어.
애만 있고 결혼 안 할 수 있잖아.
그치 그치. 형, 형네 애기 생각 있어?
그러니까 나는 아예 안 될 생각은 아니거든.
나오면 세 명.
마흔에 세 명이라고?
두 명 이상.
내가 삼남매라서.
내가 삼남매니까 오빠도 마찬가지고 세 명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서 두 명 정도로
아 너가
두 명이 딱 좋아.
줄였지. 아 근데 막 요새는 막 그러는 거야. 막 낳을 거면 빨리 낳으라고. 그냥 주변에 막 난임도 많고 막 이러니까
맞아. 아, 난임 진짜 많아.
요새 산부인과 안 가는 사람이 없던데?
요즘 거의 다.
그래?
디폴트 디폴트.
요새 막, 막 얼려놓는다잖아.
잘 안 생겨서.
젊을 때 약간 뭐 얼려놓는다 하잖아.
남자
아, 아, 맞아 맞아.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네. 아 진짜 어른이다 어른.
와 30대 대화다.
30대의 대화다.
근데 애를 낳잖아. 애가 다 없어질 것 같아. 내 자신이.
뭐 어쩔 수 없지.
내 개인 시간이 진짜
이제 애기 낳잖아? 애기 낳기 전은 전생이래 전생.
전생.
그게 무서워. 내가 사라지는 게.
이러고 있으면 이혼당해.
어.
얘 싸운 적 있어? 결혼하고.
보경이가 화를 안 내잖아.
그치, 내가 또 화를 잘 안 내기도 하고.
어.
화를 내면 보경이가 되겠지.
어.
그치 내면 보경이가 되겠지.
어.
난 그때가 그때가 화내는 게 상상이 안 간다.
굳이 내면.
아 저번에 약간 화낼라 했어. 송별회 때 내가 형네 집에서 하자 했거든? 진심 화냈어. 아 왜? 아, 아, 싫어.
화는 아니고 짜증 정도.
어.
어, 왜, 왜 싫다
얘 얘네 집 엄청 소중해.
그러니까.
그랬어?
어.
얘네 집 엄청 소.
게임할 때 게임할 때 욕하는 것만 좀 들어봤다. 아 저 새끼 저거.
오빠 옛날에 욕한 적 있잖아. 막 주차하다가 차가 그 밑에 턱에 이렇게 살짝 콩 박아가지고. 그때 내가 약간 큰 소리가 난 거야, 차 박았을 때. 그러니까 오빠 갑자기, 아! 빨리.
너도 있잖아.
근데 그 욕이
그래? 그래?
어.
원래 평소에 안 하는 사람이 너무 열받아서 이거 표현할 방법이 없으니까.
추임새지 추임새.
운전할 때 욕하잖아.
하지.
어 나도 해.
아 나도 옛날에 한번 내가 차 사고 처음 났을 때 내가 아, 아 막 욕을 했어. 혼자 있으니까 엄마 아빠한테 얘기했지. 엄마 아빠가 블랙박스를 보재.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나 잘못한 거 없다. 어, 해서 이제 약간 증빙을 하려고 블랙박스 보여줬지. 그 심지어 TV로 연결했어.
큰 소리로 들었겠네.
엄마 아빠가 바로 아들 아예 뭐 욕을 저렇게 하냐면서 막 그러더라고.
경섭이 거 우리 단톡방에 올려야겠다 나중에 해가지고 초안 써갖고 이제 어 다 같이 한번 태고
그래, 우리 다 같이 태우해줄게.
다 같이 한번 태고 하자. 아 그래.
형 DC 검수도 맞다. 축사 갤러리.
근데 경섭이 거는 자극적으로 뽑으려면 한도 끝도 없이 뽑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경섭이는 그, 그 컨셉으로 가지.
아, 근데 진짜.
개가천선 컨셉. 어 원래 이- 이렇게 이렇게 막 양 양아치였는데
뭐야 무슨
아니 나
여자를
양아치야.
아니야 나
진정한 사랑을 만나 이렇게
그랬네.
어, 낭만이지.
정착했다.
대학교 3학년 때 만났지 현주랑.
만나가지고 지금 몇 살이야?
10년이지 만난 지는.
와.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학창 시절을 같이 고- 공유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
같이 했던.
낭만이다 낭만.
근데 결혼하면은 진짜 그거는 좋아. 결혼 자체도 좋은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한 자리에 모여. 세계관이 다 모여. 내 대학교 때 친구들, 뭐 내 동기들. 그게 되게 좀 기분 좋지.
그니까 어, 아, 그,
근데 생각보다 많이 와.
너네 올 거야? 나 결혼하면?
가야지.
가야지.
당연한 거 아이가, 그거는.
당연한 거 아니다.
당연한 거 아이가. 오빠도 막 그 친구들을 자, 엄청 자주 만나진 않는데 결혼식에 온 거 아니야.
자주 자주는 못 만나?
근데 요새 이제는 자주 못 만나. 맞아.
1년에 한 번 봐도 자주 보는 거야.
많이 보는 거야.
어.
근데 딱 그 정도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야기들 잔뜩 쌓아와가지고
그치 1년치 썰을 푸는 거지.
나 진짜 생각해보면 옛날에 어떻게 이렇게 거의 맨날 만났는지 모르겠어.
어 1년 하고 가는
니랑 나랑 지금 맨날 보다가 보면 다닐 수 있을걸?
아, 막 그거야, 그런데.
그냥 그냥 헛소리 하나 사는 거잖아, 약간.
막 그거야, 그렇지.
어.
너네 맨날 만났잖아.
아, 그렇지.
야, 보경이 떠날 때 용정이 막 울고 막 어? 둘이
맞아. 우리 주아 주차장에서
나 진짜 얼마나
말을 해.
어?
뭐 왜?
뭐가 띠꺼운 소리
이거?
왜 이렇게 왜 왜 이렇게 뛰- 어?
어?
아 그냥 그냥 우는 거 우, 운다고 말하는 게 웃겨가지고 울- 지금도 자주 만나는데 뭐하러 울어.
이 형이
찍고 있는 거야?
응. 이제 다들 나이 들어서 그런지 하품하고 난리 났어.
10시쯤 되니까 다들 헥헥거리고 있습니다.
어. 9시 55분밖에 안 되는데. 저기 건너서 뭐 많으니까 어, 먹고 가자.
어, 아 이거
안녕하세요. 피셜.
이거
하지 말래? 알았어요. 안녕.
아 형 목소리가 아예 달라지는데?
아 왜? 아 왜 해줘? 보피셜 뭐?
유하.
유화가 누구야?
유하 유튜버 hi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맞아 해 해. 내 기죽이지 않을게.
안녕하세요. 저희 그
결혼
하다고 발표해, 결혼 발표.
아이 뭐 결혼 다들 잘 참석해 주시고 어휴.
10년 뒤에 보면 이제 아우 저 때 저랬네 한다. 오빠 누구랑 연락해? 여자친구한테 연락해? 어? 빨리 가야 된대? 빨리 오래?
여기서 가장 멀어서 10시 한 15분쯤에 막차 정도 끊겨요.
10시 15분?
어. 다시 한번 경섭이의 생일을 아 생일이 뭐였지?
생일, 생일이지 뭐. 생일보다 더 좋은 거지 뭐.
아, 쟤 뭐지? 아 보경이와 기태의 결혼 아름다운 결혼 생활 축하드리고 우리 또 우리 옆에 있는 또 우리 이용정 씨의 이제 남편 아 남편이래 그 남친
오빠, 기태 오빠.
관계를 건너뛰는 거야, 그냥 바로?
남친 되실 분을 이제 구합니다.
우리 용장이는 아무나 못 데려가거든요.
이 브이로그를 보시고 175 이상의 어느 정도의 준수한 외모와 대기업 이상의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참고로.
제가 약간 좀 관상을 보기 때문에 저도 한번 보고 네, 관상에서 필터링 한번 걸리고요.
아, 관상에서 한번 걸러주지. 관상가, 관상.
소개팅 한 세 번 정도 만나시고 사귀시면 되겠습니다.
굴다리 포차. 근데 이런데 약간 진짜 우리 어릴 때 많이 갔는데.
진짜 대학생 때, 어, 진짜 때, 애기 때.
돈 없을 때. 애기 때.
이, 이 멤버로 다시 하려면 너무 좀 빡셀 것 같고.
어, 세종에서, 저 세종정도에서
왜?
아
그래, 세종에서 만나.
만나자.
내가 내가 부산 갈라 했지 아니면 그냥.
세종에서 만나자, 다음에. 응. 중간에서 만나자.
세종.
다음에 보자.
바이. 다음에 또
안녕. 조심히 가.
아우 힘내고.
바이. 파이팅!
짠.
너 좋겠네. 약간 성덕 아니야 성덕?
아 근데 흔치 않을걸? 너 채널에 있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이, 뭐 다 알고 있잖아.
근데 오빠 좀 진짜 나는 고맙다, 되게.
나 너 친구들 여자인 친구들 광안리에서.
어. 어, 어, 어. 진짜 완전 초창기인데. 네. 안녕. 안녕. 용정 가.